강신주의 감정수업 스물다섯 번째 감사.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품고 친절을 베풀 수밖에 없는 서러움. 그런데 작별 선물로 너한테 한 가지 부탁하고 싶은데. 그게 뭔데? 네가 한 번도 해주지 않은 거야. 우린 이것보다 더한 것도 했지만. 뭐지? 키스. 그렇군. 네 말이 맞아. 하지만 내일 해줘. 나가기 전에 말이야. 너무 놀라지 마. 지금 해달라는 건 아니니까. 좋아. 발렌틴, 무슨 일이야? 아니야, 아무것도. 바보 같은 소린데 네게 하고 싶은 게 있어. 뭔데? 아니, 말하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아. 몰리나, 도대체 뭔데 그래? 오늘 나한테 부탁한 걸 말하고 싶어서 그래? 그게 뭔데? 키스. 아니야, 그게 아니라 다른 거야. 지금 키스해줄까? 그래, 네가 싫지 않다면. 날 화나게 하지 마. 고마워. 감사해야 할 사람은 나야. 어떤 이유에서 이별을 하는 걸까? 이별을 앞둔 두 사람의 마지막 대화가 애잔하기만 하다. 발렌틴과 몰리나. 이 두 사람이 아르헨티나의 반체제 소설가 마누엘 푸익에게 세계적인 명성을 안겨주었던 작품 거미여인의 키스의 주인공들이다. 그리고 방금 읽은 대목은 이 소설에서 가장 서러운 부분이다. 그보다 더 진한 육체 관계도 가졌건만 이상하게 두 사람은 키스도 한번 제대로 못 해본 것이다. 그렇지만 안타까운 이별의 고통이 두 사람의 때늦은 첫 키스로 완화될 수 있을지. 그보다 우리 눈에는 무엇인가 말하려는 몰리나의 주저하는 마음이 포착된다. 몰리나는 무엇을 고백하려는 걸까? 그건 바로 사랑이다. 내일 발렌틴을 떠나는 몰리나는 말하고 싶었던 것이다. 발렌틴, 지금까지 사랑했었어. 그리고 영원히 사랑할 거야. 사랑을 고백한다는 것은 그저 자신의 속마음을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저도 그래요. 라는 대답이 나올 것 같지 않으면 적어도 불쾌한 반응은 보이지 않으리라는 기대가 없다면 그 누구도 사랑을 고백하지 못할 것이다. 헤어지는 마당에 몰리나가 끝내 사랑을 고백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저 지금까지 함께 있어 주어서 고맙다는 이야기만 두 사람 사이에 오갈 뿐이다. 바로 이것이다. 몰리나는 알고 있었던 것이다. 발렌틴은 결코 나도 사랑해라고 대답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그러니 몰리나가 어떻게 그런 발렌틴 앞에서 사랑을 입에 올릴 수 있겠는가?
몰리나는 사랑의 대신 그저 고마워라는 말밖에 할 수 없었고 발렌틴 또한 예상했던 대로 감사해야 할 사람은 나라고 대답한다. 그렇지만 민감한 사람이라면 몰리나와 발렌틴 사이에 사랑의 감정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엿볼 수 있을 것이다. 감사 또는 사의는 사랑의 감정을 가지고 우리에게 친절을 베푼 사람에게 친절하고자 하는 욕망 또는 사랑의 노력이다. 스피노자가 말하려는 것은 감사의 감정에는 분명 사랑이라는 열정적인 감정이 함축되어 있다는 점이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감사의 표현은 상대방에 대한 사랑의 열정을 식힐 수 있다. 아니, 식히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서둘러 상대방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는지도 모른다. 서로 알고는 있지만 고백할 수 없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 마무리될 때 어느 커플이든 그제야 애잔하게 이야기하지 않는가. 지금까지 고마웠다고, 나랑 함께 있어 주어서 감사하다고. 선생님과 제자 사이, 유부남과 유부녀 사이, 신부님과 여성도 사이, 스님과 여신도 사이에 싹, 싹튼 사랑은 모두 이렇게 감사의 감정으로 끝나는 것 아닌가. 이처럼 서로에게 친절하려고 할 때, 같은 말이지만 서로에게 감사할 때, 두 사람은 사랑의 감정에 대해 일정 정도 거리를 두려는 것이다. 그래서 감사의 감정은 서러운 감정이다. 이별을 앞두고 몰리나와 발렌틴이 서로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하는 것, 그것은 서로를 사랑하지만 사랑할 수 없다는 어떤 거리감 때문에 생긴 것이니까. 사랑에 빠진 두 사람은 격렬하게 서로를 껴안으려고 한다. 한마디로 상대방을 소유하고 동시에 상대방에게 소유되려고 한다. 그 사람이 없다면 자신의 삶이 무의미해진다는 절박감에서 나오는 본능적인 반응이라고 하겠다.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감정이 제대로 관철된다면 친절의 행위는 사실 군더더기에 불과하다. 때론 무례할 수도, 때론 거칠 수도, 때론 화를 낼 수도 있다. 물론 때에 따라 친절할 수도 있다. 이런 다양한 행동 양식들은 서로가 서로를 소유하겠다는, 오직 그럴 때에만 행복할 수 있다는 사랑이라는 폭발적인 감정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다. 그렇지만 친절이 사랑에 빠졌던 사람을 지배하는 유일한 행위가 될 때는 사랑에 아주 심각한 위기가 찾아든 것이다. 그래서 상대방이 너무나 예의 바르고 친절할 때 우리는 그가 내게 일정 정도 거리를 두고 있다는 사실을 직감하지 않는가. 더 심각한 것은 상대방이 내게 지금까지 고마웠다고 감사를 표할 때다. 바보가 아닌 이상 이것이 친절한, 너무나도 친절한 이별 선언이라는 것을 누가 모를 것인가.
왜 몰리나와 발렌틴은 이별을 앞두고 사랑을 고백하지 못한 채 서로에게 감사의 말만 던지고 있는가? 둘 사이의 거리감은 어디서 기원하는가? 이들은 모두 남자였기 때문이다. 구체적으로 말해 발렌틴은 마르타라는 여자를 사랑하는 이성애자이고 몰리나는 지금 발렌틴을 사랑하게 된 동성애자다. 발렌틴은 정부 전복 혐의로 감옥에 갇힌 마르크스주의자였고 몰리나는 미성년자 보호법 위반으로 감옥에 들어온 게이였던 것이다. 혁명을 꿈꾸는 이상주의자와 감성에 민감한 동성애자의 만남은 매력적인 조우였다. 발렌틴은 몰리나에게 민감한 감성을 배웠고 몰리나는 발렌틴에게서 모든 인간에게 억압은 없어야 한다는 공동체적 이상을 배웠으니까 말이다. 두 사람의 감성과 이성의 섞임은 육체관계를 맺는 것으로 정점에 이르게 된다. 발렌틴은 부정했을지 모르지만 두 사람은 서로를 통해 완전해짐을 느낀 것이다. 이런 게 사랑 아니라면 무엇이겠는가. 불행한 것은 발렌틴이 이성애자라는 정체성을 끝내 버리지 못한다는 점이다. 부조리한 사회를 혁명하려는 의지는 있었지만 내면에 각인된 이성애자라는 정체성은 어쩔 수 없었던 모양이다. 나를 완전하게 해주는 것, 그래서 그것과 함께 있고 싶은 마음, 이것이 바로 사랑 아니었던가? 그 대상이 이성이든 동성이든 아니면 개나 고양이든 심지어 슈베르트의 아르페지오 소나타나 알리시아 비칸데르 주연의 영화 퓨어이든 상관없다. 그렇지만 발렌틴은 이성주의자답게 사랑마저도 자신의 이성과 생각대로 관철시키려고 했던 것이다. 자신의 무의식적인 감성이나 행동을 부정한 채로 말이다. 바로 이것이 몰리나가 이별을 준비하면서 감사의 말만 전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다. 만일 발렌틴이 더 민감했었다면 자신도 몰리나를 사랑했다는 것을 자각했을지도 모른다. 키스를 소원했던 몰리나, 거미 여인 몰리나의 입술에 자신의 입술을 포개는 그 마지막 순간에. 어쩌면 발렌틴은 몰리나에게서 만날 수 없는 애인 마르타의 흔적을 찾아 그것을 사랑했는지도 모르, 혹 사랑했는지도, 혹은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를 일이다. 그렇지만 몰리나는 발렌틴을 사랑했고 발렌틴도 몰리나를 사랑했던 것은 사실이다. 상대방을 통해 자신이 완전해진다는 느낌, 그 행복의 느낌을 두 사람 모두 공유했기 때문이다. 사람의 영혼은 생각이나 말 속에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지속적인 행동 속에서만 드러나는 법이다. 두 사람은 지금 과거에는 생각할 수도 없었던 모습으로 변하게 된다.
사랑의 힘이 아니라면 이런 변화가 어떻게 가능하겠는가. 감옥에서 나온 몰리나는 발렌틴의 부탁으로 정치적 행동을 하다가 총에 맞아 죽음을 맞이한다. 발렌틴을 만나지 않았다면 생길 수 없는 비극이었다. 이제 외롭게 감방에 남아있던 발렌틴에게는 정부의 가혹한 고문과 신문이 가해졌다. 발렌틴이 약물에 취해 있을 때 마르타의 이름을 언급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몰리나의 강한 흔적을 느끼게 된다. 몰리나랑 있을 때 마르타를 떠올렸건만 발렌틴은 지금 마르타의 이름을 중얼거리며 몰리나를 그리워하고 있으니까.